다이노알파 이야기. 켄트로사는 망가진 합체로봇 4를 찾아오기로 한다. 전세계 박사들이 모여 합체로봇 4를 고치기로 하고, 그리고 다이노 알파가 어떻게 힘을 합쳐야 하는지 연구하기 시작한다. 다이노 알파 능력치 up! 켄트로사 출동 준비 완료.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림 설정도 꾹.
안녕하세요, 중이 친구들. 진아쌤이에요.
우리 오늘은 켄트로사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켄트로사는 이렇게 쉬 하고 날아다니다가 여기 아래에 있는 회색 부분이 이렇게 슉 빠져서 이렇게 다리로 변신할 수 있는 로봇이에요. 그리고 다시 이렇게 슈 미니카로 또 변신할 수가 있겠죠? 처음에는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해요. 먼저 반으로 접었다가 펼쳐줄게요. 가위 준비, 가위로 잘라주세요. 하나는 미니카, 다른 하나는 우리 미니카에 삐죽 튀어나와 있는 날개를 만들어 볼 거예요. 원하는 색을 뒷장에 놓아주세요. 그리고 반으로 접었다가 펼치기. 아래쪽에 손가락을 가져다 대고 한 0.7cm 정도만 위로 올려 접어줄게요.
가운데 선을 따라서 다시 한 번 더 위로 올려 접어주고 위에 있는 부분을 아래로 내려서 이렇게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그리고 다시 모두 펼치기. 위에 있는 부분에 표시선이 하나가 있죠? 이 표시선을 따라서 다시 아래로 내려 접어주세요. 그리고 모양을 이렇게 돌려서 여기 아랫부분부터 먼저 X자로 접어볼게요. 오른쪽 아래에 있는 종이를 들어서 왼쪽으로 한번 넘겨서 접고 그리고 다시 펼치기. 또 한번 왼쪽에 있는 종이를 들어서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넘겨 접었다가 다시 펼쳐주세요. 여기 오른쪽 아래에 같이 접혀 있는 부분도 꼭 놓치지 말고 펼쳐주기. 그 다음 뒤로 뒤집기. 오른쪽 아랫부분 대각선 있죠? 여기 대각선 부분을 꼬집듯이 잡아주고 위에 있는 부분, 그 대각선 부분도 꼬집듯이 잡아주세요. 그 다음 위 아랫부분 이렇게 모아주고 앞으로 돌렸을 때 예쁜 세모 모양이 되면 손으로 꾹꾹 눌러주기. 그러면 삼각주머니가 만들어지죠? 자, 이번에는 아랫부분을 지금이랑 또 똑같이 접을 거예요. 오른쪽 아래 왼쪽으로 넘겨 접어주고 다시 펼치기. 여기 접혀있는 부분도 꼭 펼쳐주고요. 왼쪽 아래 있는 부분도 다시 들어서 오른쪽으로 넘겨 접어주고 또 다시 펼치기. 오른쪽 아래 여기 접힌 부분까지 모두 펼쳐주세요. 그 다음 뒤로 뒤집고 대각선 부분 꼬집듯이 잡아주고 대각선 부분 꼬집듯이 잡아서 모아주기. 앞으로 돌렸을 때 세모 모양이면 꾹꾹 눌러주고 앞에서 본 모습, 그리고 뒤로 뒤집었을 때 본 모습 이렇게 돼야 돼요. 자, 그 다음 뒤로 뒤집고 똑같이 놓아주세요.
가운데 표시선이 하나가 있죠? 그 표시선을 중심으로 해서 아래에 있는 종이 한 장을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세요. 또 위에 있는 부분도 마찬가지로 한 장만 들어서 가운데 있는 중심선에 딱 맞춰 이렇게 접어주기. 그리고 뒤로 뒤집어 주세요. 자, 모양을 이번엔 이렇게 바꿔줄게요. 그리고 아랫부분부터 가운데에 딱 맞게 이런 식으로 접어줄 거예요. 오른쪽부터 종이 한 장만 가운데 중심선에 맞도록 접어주기. 왼쪽 부분도 종이 한 장만 똑같이 가운데에 맞춰 이렇게 뾰족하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은 위에 있는 종이를 한 요만큼만 내려서 접어줄 거예요. 종이를 들고 아랫부분으로 이렇게 내려서 접어주세요. 그 다음은 지금 이 종이 사이에 공간이 있어요. 이 사이 부분에 손가락을 끝까지 한번 넣어봐 주세요. 끝까지 이렇게 넣어서 벌리고 앞에 있는 부분을 뾰족하게 접을 거예요. 어떻게 접을 거냐면 앞에 부분을 뾰족하게 접어주면서 뒤에 있는 부분은 펼쳐주기. 다시 원래는 요 모양이었는데 이 안쪽에 손가락을 넣어서 종이를 부풀렸죠? 지금 이렇게 부풀어진 상태예요. 그때 가운데 표시선 중심선을 따라서 이쪽 부분, 이 뒤에 있는 부분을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눌러주면 뒤에 있는 부분이 종이가 밀리죠? 뒤로 이렇게. 그리고 손으로 꾹꾹 눌러주세요. 손으로 꾹꾹 눌러주기. 자, 왼쪽 부분도 해볼게요. 먼저 여기 종이 사이에 손가락 끝까지 넣었다가 종이가 벌어지게 되면은 그때 요 끝에 있는 부분을 손가락으로 누르면서 가운데가 뾰족하게 닿을 수 있도록 이렇게 접어주는 거예요. 뒤에 있는 부분은 약간 밀듯이 이렇게 뒤쪽 부분이 밀려나듯이 접어주면 돼요. 그 다음 뒤로 한번 돌렸을 때 보여줄게요. 이런 모습, 앞으로는 이런 모습. 여기 있는 종이 윗부분에 덮고 있는 거 살짝 펼치고요. 아랫부분 뾰족한 거 펼치고 또 펼쳐주세요. 그 다음 윗부분 다시 덮고 이제 여기 사이, 요 사이 있죠? 이 사이에다가 요 뾰족한 걸 넣어주는 거예요. 벌려서 넣고 또다시 이 안쪽에 벌려서 넣어주고 이렇게 되면 미니카 완성! 자, 이제 첫 번째 날개를 만들어 볼게요. 원하는 색을 뒷장에 놓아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세로로 모양을 놓고 반으로 아예 접진 않을 거고요. 일단 반으로 종이를 가져가서 여기 가운데 부분만 살짝 눌렀다가 다시 펼칠게요. 그럼 여기 살짝 표시가 나 있죠? 이 표시를 기준으로 아랫부분을 또 이렇게 반으로 접어줄 거예요. 아랫부분 들어서 아까 전에 표시해 놓은 부분이 있는 곳까지 이렇게 접었다가 다시 펼쳐주세요. 선이 하나가 생겼죠? 가위 준비. 가위로 이 부분만 잘라줄게요. 자, 그 다음 종이를 똑같이 놓고 우선 반으로 접었다가 다시 펼치기. 그리고 다시 손가락을 아래쪽에 가져다 놓고 한 0.7cm 정도만 위로 올려 접어주세요. 그 다음 가운데 표시선을 따라서 한 번 더 올려 접어주고 위에 있는 부분 그대로 아래로 이렇게 내려서 덮으면서 접어주기. 그리고 다시 펼치고 또 한 번 펼친 후에 여기 표시선이 하나가 있죠? 이 선을 따라서 아래로 내려 접어주세요. 그리고 오른쪽부터 우리 가운데 선을 기준으로 뾰족하게 접어줄 거예요. 오른쪽 들어서 한번 위에도 가운데 맞춰서 뾰족하게 왼쪽 부분도 또 똑같이.
그리고 또 뾰족하게 이렇게 접어줄게요. 아랫부분 들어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그 다음 모양을 세로로 돌려놓고 반으로 접었다가 펼치기. 그리고 다시 가로로 돌려서 또 한 번 반으로 접어주세요. 자, 가운데 표시선을 기준으로 해서 비스듬하게 접어줄 건데요. 이렇게 0.2cm에서 0.3cm 정도만 여기가 띄어진다고 보면 될까요? 살짝 접어주고 또 왼쪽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살짝 비스듬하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펼치고 또 한번 펼치기. 그리고 또 펼쳐주세요. 가운데 X자 모양이 생겼죠? X자 모양 그대로 한번 접었다가 다시 펼칠 거고요. 또 왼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표시선 맞춰서 접었다가 다시 펼칠 거예요. 그 다음 뒤로 뒤집어서 대각선 있는 부분에서는 위로 나오게, 가운데 있는 표시선은 아래로 들어가게, 가운데 부분을 손으로 이렇게 눌러주면서 접으면 안으로 가운데 표시는 들어가죠? 왼쪽도 안쪽으로 이렇게 눌러주면서 모아주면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 그 다음은 모양을 이렇게 살짝 바꿔주고 뾰족하게 접어줄게요. 아랫부분 보면 종이가 한 장 있거든요. 이 한 장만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고 위에 부분도 또 똑같이 한 장만 접어주고 그러면 완성이에요. 완성! 자, 우리 근데 하나가 더 있죠? 바로 팔 부분. 종이 한 장을 또 준비해 주고요. 반으로 접었다가 펼칠게요. 가운데서는 가위로 잘라주기. 그리고 원하는 색을 뒷장에 놓고 또 반으로 접었다가 펼쳐주세요. 그 다음 뾰족뾰족 접어주기. 오른쪽부터 또다시 또 뾰족하게 접어주기. 그 다음 세로 모양으로 놓고 또다시 반으로 접었다가 펼쳐주세요. 그리고 다시 모양을 가로로 놓고 또 반으로 접어주기. 우리 아까 전에 노란색으로 접었던 뿌리랑 되게 비슷하죠? 얘도 똑같이 한 0.2에서 3cm 정도만 남겨놓고 이렇게 비스듬하게 접어주는 거예요. 왼쪽도 마찬가지로 또 이렇게 비스듬하게 접어주기. 그리고 다시 펼치고 또 펼치고 한 번 더 펼치기. 그리고 X자 모양이 생기면 접어줘야겠죠? 오른쪽부터 X자 모양 따라서 접었다가 펼치고 왼쪽도 요선이에요.
선 따라서 다시 한번 접었다가 또 다시 펼쳐주세요. 그리고 뒤로 뒤집으면 가운데 있는 표시선이 안으로 들어가게 접는 거죠. 이 부분을 안에 이렇게 넣어주면서 접어주세요. 왼쪽 부분도 여기 가운데 부분 눌러주면서 접어주기. 그러면 앞에서 봤을 때 이런 모양이 되겠죠? 뒤에서 봤을 때도 똑같고요. 한 번씩 꾹꾹 눌러 접어주세요. 그 다음 얘는 모양을 살짝 뒤집을게요. 자, 아래쪽에 있는 부분은 한 1cm 정도만 위로 이렇게 올려 접어주면 돼요. 1cm 정도 위로 올려 접어주고 그 다음 모양을 돌려서 여기 선에 맞도록 아래에 있는 종이 한 장만 비스듬하게 접어주기. 그 다음 여기 아랫부분도 같이 갈게요. 지금 뾰족한 부분이 있는데 이 뾰족한 부분은 사선으로 접어줄 거예요. 살짝 비스듬하게. 자, 지금부터 접는 부분이 어려운 친구들은 그냥 이 상태로 놓으면 되고요. 잘 따라올 수 있는 친구들은 한번 봐주세요. 자, 여기를 살짝 펼쳐보면은 안쪽에서 종이가 여러 장으로 되어 있는 게 보이죠? 그 중에 가장 바깥쪽에 있는 종이 하나가 있어요. 그 종이를 이렇게 살짝만 펼쳐주세요. 살짝 펼치고 이 끝에 있는 부분을 손으로 밀면서 누르면, 이렇게 밀면서 눌러주면 종이가 이렇게 바뀌어요. 다시 원래 펼쳐 있을 때 살짝 비스듬하게 접었을 때 여기까지 할 수 있는 친구들은 여기서 놓으면 되고요. 난 좀 더 해볼래 라고 하는 친구들은 다시 펼쳐서 여러 장으로 되어 있는 종이 중에 가장 첫 번째 장을 이렇게 벌려주는 거예요. 벌려주기. 그리고 뒤쪽에서 종이를 눌러주게 되면은 얘가 표시선이 있기 때문에 알아서 접혀요. 이런 식으로 손이 됐죠? 자, 모양만 바꿔서 또 똑같이 접어줄 거예요. 여기 종이 한 장만 들어서 비스듬하게 접어주고 이렇게 그 다음 끝쪽에 있는 부분도 비스듬하게 접어주세요. 비스듬하게 접어주기. 그리고 안쪽에서 보게 되면은 종이가 여러 겹으로 되어 있죠? 이렇게 여러 겹으로 되어 있는 부분 중에 가장 첫 번째 장 이렇게 벌려주고 뒤에 부분, 요 부분을 손으로 눌러주면은 얘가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안쪽에서 종이를 누르면서 이렇게 눌러주세요. 또 손이 완성됐죠? 요렇게. 자, 이제는 우리가 만들었던 거 모두 가지고 와볼게요. 먼저 미니카의 위에 있는 부분을 이렇게 펼쳐주세요. 펼쳐졌죠? 그 다음 검정색 부분을 들어서 먼저 아래쪽에다가 넣어주는 거예요. 아래쪽에 넣어주고, 자, 그 다음 노란 색깔 부분을 들어서 위에다가 넣을 거예요. 이렇게 위쪽으로. 위로 갔죠? 그리고 다시 위에 있는 종이를 아래로 덮어주기. 그리고 앞에 종이 있었던 거 펼치고 펼쳐서 우리 어디다 넣어야 되는지 알죠? 바로 요 사이. 이 사이에다가 이렇게 넣어주고 또 옆에 부분도 여기 사이에다가 벌려서 넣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짜잔! 뿔이랑 손 있는 부분 멋지게 균형 잡아주면 완성이 됐어요. 완성! 자, 우리 다음 주 수요일이죠? 다음 주 수요일에는 머리 부분이랑 다리 부분을 만들어 볼게요. 그럼 안녕!